음, 뭐였지 이게?
짐작하면 안 돼. 하나하나 올라갔나 꺼졌나 안 꺼졌나 따져보고.
음.
어? 오 맞아요?
육인데?
그런 걸 잘 봐야 된다고. 이 맞아?
아, 자꾸 틀린다.
왜 안 꺼준 걸 자꾸 꺼줘? 응? 당연히 꺼졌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. 끝까지 따져야지.
음, 음,
시작.
음. 뭐야 이거? 어, 어, 팔, 일, 칠.
침착하게 서둘지 말고.
이.
그치, 그럴 때는 이제 안 쓰는 거지. 또 다시 안 꺼졌는데 꺼졌네. 또 일의 자리한테 안 꺼졌잖아 이제.
아, 그래요? 아, 그랬네.
그거 잘 살펴야지. 그러니까 일의 자리에 꺼졌는지 십의 자리에 꺼졌는지. 십일 빼기 사.
지금 팔이었나 칠이었나? 아, 팔이다. 사,
음, 또
칠,
십삼 빼기 오지? 또
십사 빼기 사인 줄 아, 그럼 구지.
오가 꺼졌어요? 안 꺼졌어요?
어,
또
일, 이.
음, 음, 아니지. 안 꺼졌잖아.
안 꺼졌어요. 아, 뭐가 이렇게 어려워. 아,
또.
그냥 편안하게 하자. 그냥 편안하게 하자. 그냥 편안하게 하면 돼. 편안하게 하면.